안녕하십니까. 선소리 박사입니다. 오늘은 MB가 제3의 노총을 만들라고 뭐 지시를 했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는데, 그 전에 뭐 이채플 전 노동부 장관이 국정원에 돈을 받아가지고 뭐 1억 7천만 원인가요? 거액을 받아가지고 제3의 노총을 만드는 부분을 가지고 지금 뭐 기소가 돼가지고 재판을 받고 난리 법석인데, 정말 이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노총을 만든다. 이것은 그 노동조합의 총본산인 그 내셔널 센터를 만들겠다는 건데, 이건 전 세계적으로 있을 수도 없고, 역사적으로 이런 것은 본 적도 없어요. 이건 완전히 정치 공작인 거예요. 노동자들이 자기의 의사와 그 자기의 그 권리를 입각해서 결사의 자유를 누리도록 그 ILO의 87호 컨벤션에서 분명히 명기가 돼 있고, 이 87호 협약이 굉장히 중요한 그 노동자의 기본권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그 결사의 자유인데, 이 결사의 자유를 정면으로 위반한 게 제3의 노총을 획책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전차 보면은 이 MB다운 발상이에요. 이 양반이 현대건설에서 뭐 그 기업 경영만 했지 노동조합을 뭘 알아요? 그 노동조합을, 그러니까 민주노총, 한국노총 말 안 듣고 꼴보기 싫으니까 진짜 뭐 제3의 노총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 뭐 이 견제를 하겠다 그러는데, 이거야말로 택도 없는 소리라 이거예요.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하냐 말이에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아니 노동부에서 그 장대가 붙고, 그 노동부의 그 정통 관료가 아무리 대통령이 그걸 그 말씀을 하셔도 이것은 아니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반대를 해야지, 그걸 또 총대를 메고 그 노동부 예산이 뭐 수백억인데, 그건 내면은 뭐 그것 쓰면 들통날까 싶어가지고 전혀 근거도 없고 남긴 것도 없고 묻지마 국정원 예산을 끌어다가 그런 짓을 하려고 했다는 것은 너무나 죄질이 나쁜 그런 아주 나쁜 고약한 범죄 행위라 이거예요. 그래서 노동조합이 우리나라에서 정말 얼마나 그 나라의 경제를 균형 발전을 위해서 이 포용과 배려를 위해서 노동자의 권익 신장을 위해서 얼마나 중요한 조직이냐 이거예요. 그걸 갖다가 어용노조를 만들어 가지고 그 양대 노총을 견제를 하겠다, 특히 민주노총을 견제하겠다, 이런 발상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 이거예요. 저는 그 한평생 노동 전문가로서 살아왔지만 이건 정말 소름 끼치는 일이라 이거예요.
어? 그래서 정말 그 이번에 그 뭐 이 한 점 의혹 없이 재판 과정에 있어서 낱낱이 그 밝혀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아니 그러고 그걸 뭐 이 했으면 했다. 나는 왜 했느냐? 지금 우리나라의 양대 노총이 국가 경제를 뭐 위해서 하등 기여한 바가 없기 때문에 정말 모범적인 노동조합을 만들기 위해서 했다. 이렇게 해서 당당하게 인정을 할 것은 인정하고 해야지 이걸 아니라고 발뺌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거야말로 정말 범죄 행위라 이거예요. 목적도 없고 수단도 정당화 될 수도 없고, 그래서 자기 재임기간에 했던 것은 했다라고 대통령도 그러고 장관도 그렇게 해야지, 그걸 안 했다라고 발뺌하면은 자기의 그 재임기간 자기 업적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거라 이거예요. 저는 그래서 공직자는 최소한 장차관이나 대통령은 안 했다라고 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나는 했는데 이런 점에서 했다. 우리나라 민주노총이 너무나 그 밀리턴트하고 전투적이고 우리나라 경제를 좀먹기 때문에 정말 그 건전한 노총이 필요해서 제3의 노총을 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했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증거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 이번에 재판을 내가 두 가지 관점에서 주시하는 거예요. 하나는 안 했다라고 하면 그건 더 나쁜 사람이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범죄 행위라는 것을 알고도 했단 말이에요. 전혀 안 했는데 검찰이 기소하고 증거를 들이대겠냐. 그래서 안 했다라고 재판 과정에서 부정하면은 아주 나쁜 그 죄질이 아주 그 파렴치한 사람이다. 그리고 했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정말 그 전무후무한 공작이다. 노동자의 기본권 보장을 위해서 노동자들이 자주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를 침해하는 아주 이 노동 기본권을 저해하는 나쁜 정책이고 제도다. 이런 점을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제3의 노총 이 부분이 어떻게 그 재판이 이루어질지 저는 그 노동 전문가로서 대단한 관심을 가지고 들여다보겠다. 그리고 양대 노총도 이쯤에서는 뭔가 성명이 나와야지 뭐 구경만 하고 있으면 되겠냐 이거예요. 그 양대 노총을 갖다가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제3의 노총을 만드는 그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성명이 나와야지 이걸 그대로 울음을 넘어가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의 노동조합은 자주적이고 민주적이고 노동자의 의사에만 노동조합이 만들어지고 가입되고 노동권 신장을 위해서 모든 노동운동과 활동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부분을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